12월 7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63장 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63장 15절부터 다음 장 12절까지는 이사야의 간구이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한 간구입니다. 그리고 그 간구에 앞서 먼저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그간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오늘 본문에서 되새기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죠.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즉 하나님을 대적했던 에돔은 어떻게 되었죠? 멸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시 그 같은 비참한 결말에 이르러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이사야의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을 택하시고 끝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되새기면서 불변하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에 호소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3장 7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현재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도무지 구원의 소망이라고는 눈꽃만치도 보이지 않는 그런 현실 속에 갇혀 있죠. 이 속에서 이사야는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모든 은혜를 회상하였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많은 인물들이 절망과 그리고 고통 속에서 그 같은 소망 없는 현실 속에서 과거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며 많은 힘을 얻고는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많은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마냥 주저앉을 수만은 없습니다. 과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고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은 단지 우리를 더욱더 성숙하게 이끄시는 복된 선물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고난이 과거의 은혜와 다르지 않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8절입니다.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과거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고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셨죠. 출애굽기 3장 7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8절에 보시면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그들의 구원자가 되셨다라는 뜻입니다. 누가 시켜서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이뻐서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 자신의 뜻대로 그들의 구원자가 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업이 대박이 나거나 집값이 막 폭등한다든지 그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왜 나에게 이런 운이 없을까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보다도 더 큰 은혜는요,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만물의 창조주가 되신 그분께서 택하시고 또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보다 더 큰 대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9절입니다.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요셉이 죽은 후 그를 모르는 새 왕이 등극하면서 이스라엘의 환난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셔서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셨습니다. 자기 앞에 사자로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환난 중에 동참하실 뿐만 아니라 특별히 그 환난 속에 직접 개입하셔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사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직접 구원으로 이끄셨던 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를 구원으로 직접 이끄시는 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10절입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그들이 반역하여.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출애굽한 이스라엘 이 민족이 이 광야에서 여호와를 반역을 하죠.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를 하고 므리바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등 하나님을 반역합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불같은 진노를 사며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이사야의 이러한 회상, 즉 이스라엘의 반역에 대한 회상은 여러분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현재 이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 역시 하나님의 사랑이 고갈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반역에서 비롯된 것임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할 것을 유도하고 있는 본문이죠.
11절입니다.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리고 광야 생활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죄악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호소를 합니다. 그들의 잘못을 깨닫고 모세 때 홍해 사건을 통해서 자신들을 구원하신 이가 어디 계시냐고 하나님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은 엄청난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애굽에서 10가지 이적을 베푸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홍해를 가르신 이적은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 만천하에 전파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13절입니다. 그들을 기쁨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하나님께서는 진흙 받친 이 홍해 바닥을 마르게 하셨습니다. 광야에 마른 땅같이 마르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쉽게 이 홍해를 건널 수 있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죠. 그런데 이와 같은 능력을 베푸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났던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바로 애타게 다시 하나님을 찾았던 것이죠. 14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셨습니다. 과거에 하나님이라는 이 목자의 인도함을 받아 골짜기로 내려와서 평안히 쉬는 자신들의 모습을 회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처럼 과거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이들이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들이 회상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사야는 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똑같은 회개와 간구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 대한 간구이기도 하죠. 지금 곤경에 처해 있는 이 주의 백성을 구원해 달라는 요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사야의 더 구체적인 간구가 이어집니다. 15절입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이사야는 높은 하늘의 영화로운 보좌에서 자신을 내려봐 달라고 이렇게 애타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을 봐달라고 안타깝게 호소하고 있죠. 주의 열성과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앞서 11절에서 14절까지 언급된 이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그 무한하신 은혜와 능력을 지금 자신들에게도 보여달라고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처럼 변함없는 사랑과 역사하심을 믿고 지금도 반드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변함없는 은혜와 능력이 지금 우리에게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결과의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16절입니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이사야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아버지 되심을 강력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이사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어떤 경우에 처하든지 아버지께서 자신의 아버지가 되시며 구원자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죠. 환난 중에서도 이러한 사실을 붙잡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주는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기쁘거나 즐겁거나 또는 행복할 때만 이 사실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슬프고 고통스럽고 환난의 때에도 우리는 이 사실을 항상 붙잡아야 합니다. 17절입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인간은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지 않으시면 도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이사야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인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구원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버지께로 나아갈 능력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죠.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죄를 이제 용서하시고 다시 원래의 관계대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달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18절과 19절입니다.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이사야의 이러한 외침은 비참한 이스라엘의 현실을 잘 반영해주고 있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이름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서 이사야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됨 그리고 그분의 자녀됨을 강력하게 간절하게 요청하였습니다. 다시 회복될 수 있음을 믿음으로 붙잡고 기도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에게 끝없는 사랑을 약속하셨습니다. 현실이 그 상황들을 잊게 만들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은 그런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여전히 우리를 굽어 살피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자신이 택한 백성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사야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고 또한 이러한 믿음을 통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한번 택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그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한량없는 그 은혜를 감사하며 끝까지 아버지가 되시는 우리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소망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